빨간 구두 아가씨를 맨 처음에 들었고요.
저런. 음.
그때 남미라 선생님의 빨간 구두 아가씨를 듣고 난 뒤에 할아버지가 많이 밀어주셨어요.
음.
그때 할아버지가 녹만한 노래방 기계를 사주셨고요.
네.
네.
그때부터 노래하게 돼서 무대에 선 거는 일곱 살 때부터 섰습니다.
어, 그러면 일단 네 살 때 보니까 본인의 의지는 아니었잖아요. 그럼 본인의 의지로 난 역시 그래도 계속 가수의 길을 걸어야겠다 생각한 건 언제부터였어요?
어, 일곱 살 때죠.
일곱 살 때.
그리고 이천사 년 때 남인수 가요제 최우수 대상을 받았습니다. 빨간 구두 아가씨를 들었고 그 다음에 제 목소리나 음색의 리듬이나 박자 그런 게 너무 끝내주고 저에게 또 어울리는 것 같아요.
본인이 알아요. 오, 네.
말하는 것 좀 봐. 음색, 리듬 다 나와. 와.
지금 트로트만 이백 곡 정도 알아요.
으아, 그래요.
다른 노래면 한 백 곡 정도 더 알죠.